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아쌤의 십 분 부스터샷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토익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어서 어서 들어와 주시고요. 일단은 일월에서부터 제가 부스터샷 형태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적중되고 있는 거 아주 멋있습니다. 명예의 전당이나 마찬가지죠. 얼마나 적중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좀 봐주시고, 재밌는 거는 이번 시험에서 이 by until이 또 나왔거든요. 제가 일월 달에서는 by랑 until을 적중을 못했어가지고 여기 적어두지 못했지만은 by랑 until의 차이를 물어보는 문제가 일월에도 출제됐었고 이월에도 출제됐고 삼월에도 삼월 일 차 시험에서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심지어 이 by until 물어보는 게 파트 파이브 기준으로 백일 번 문제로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토익에서 이 by와 until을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동안에는 뽕을 뽑아 먹을 것이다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나왔던 거 by 다시 한번 좀 보여봐 드릴 거고, rarely랑 hardly가 나올 거다라고 제가 저번에 한번 어휘 가르쳐 드리면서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 시험에 출제가 됐었죠. 가지고 있는 뜻 자체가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부정적인 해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잘 활용하셔서 정답을 맞추고 오셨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되어져 있는 문제들 좀 같이 한번 풀어보시도록 할게요. 일단은 일 번 문제에서 뭐 easy, easily, easier 그리고 ease라는 단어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구조적으로 봤을 때 make라는 동사가 눈에 들어오고 it이라는 게 목적어 자리에 지금 대명사 형태로 들어가 있죠. 자, 여기 뒤에 much를 포함해서 여기까지가 목적격 보어 자리가 될 거고 for에서부터는 전치사구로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목적격 보어 관계까지 이렇게 자리를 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다가는 뭐 형용사라든가 명사 같은 거를 쓸 수 있기는 한데 앞에 이제 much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 이거는 뭔가 비교급과 관련이 되어져 있는 비교급 어, 강조해주는 부사구나 기억하신다면 easier 정답 들어갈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 문제는 여러분 우리가 삼월 십이 일 시험 치기 전에 어, 이거 좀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뽑아놨었던, 따로 쟁겨놨었던 그런 문제긴 한데요. 이번 삼월 일 차 시험, 십이 일 일 차 시험에서 여러분들 좀 논란의 문제가 있었죠. 파트 식스랑 관련돼가지고 뭐 large가 정답이니 larger이 정답이니 뭐 이런 논란의 문제가 좀 있었는데 앞에 substantially라고 해서 이렇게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비교급 수식 부사 종류 중에 하나인 substantially라는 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larger이 정답으로 들어갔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비교급으로 들어갔다고 해서 백 퍼센트 than을 찾으시면 안 돼요. than이 있으면 비교급인 거는 맞아요. 이거는 쉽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비교급이 있을 때 than 이하가 생략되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급인데 than이 없다고 비교급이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꼭 기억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문제예요.
get이라고 들어가 있고 앞에는 지금 uh, subscribers라고 주어 들어가 있고요. to에서부터 biochemistry까지가 전치사 구로 들어갑니다. 자, get이라는 게 동사고 free 하고 여기까지 목적어 계산 끝나야 되기 때문에 명사 들어가는 자리다라는 건 파악되셨을까요? 음, A, B, C, D를 봐주시면서 A번은 지금 ing 들어가 있는 형태죠. 뭐 동명사까지 볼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 지금 동명사 들어갈 자리는 아닙니다. 동명사를 수식해주는 건 형용사가 하는 게 아니라 부사가 동명사를 수식해 줄 거기 때문에 A번 정답 될 수가 없겠고 이 친구는 동사의 과거 내지는 피피밖에 안 되니까 명사 아니죠. 바로 버릴게요. C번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됩니다. D번도 동사 가능하죠. 동사에다가 이에스를 붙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쌤, 이거 명사도 되는 거 아닐까요?가 궁금하셔야 돼요. 자, 지금 여기 주어져 있는 이 excess라는 단어는 셀 수 없는 불가산의 명사이기 때문에 D번은 명사로 보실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C번 같은 경우는 불가산이니까 es 따로 안 붙이고 단독으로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지만 D번은 이에스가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불가산 명사로 들어가 있는 excess의 명사 형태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올라가서 보시면은 여기 앞에 뭐 a 같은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다시 말해 단수 명사를 골라야 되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주어져 있는 명사라는 건 불가산의 명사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정답은 C번 들어가셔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다시 한번 이 excess라는 단어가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다. 요거 한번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시험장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다음 문제입니다. 어, into, throughout, 그리고 during과 as가 들어가 있죠. Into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보통 put A into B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오는 편이고 throughout은 도처에 곳곳에 뒤에 장소명사가 들어가도 괜찮고요. 아니면 시간명사가 들어가서 내내 throughout the weekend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죠. During은 뭐 뒤에 특정 기간의 명사가 들어가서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해석이 될 거고 as는 전치사로 쓸 수도 있고 접속사로 쓸 수도 있는 친구인데요. The innovative styles now appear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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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fashion industry 라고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어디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고 그 다음에 during은 특정 기간의 명사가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During the 뭐 seminar, during the vacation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지금 fashion industry라는 것은 패션계라는 어떤 산업군을 이야기하는 거지 기간이랑 관련된 거 아니기 때문에 정답 될 수 없습니다. As가 전치사로 들어가게 된다면, 왜냐면 여기가 지금 the fashion industry 명사, are는 innovative styles 주어에 걸리는 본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전치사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자리죠. 전치사로 들어갔을 때는 주로 뒤에 신분명이나 직책명이 들어가면서 뭐뭐로서라고 해석되니까 이것도 적합하지가 않겠죠.
그러니 패션계의 통틀어서 곳곳의 도처에 innovative styles는 are a mixture of traditional influences from Paris and more radical trends from Seoul 이라고 해서 파리에서부터의 전통적인 영향력과 서울에서의 급진적인, 더, 더욱더 급진적인 트렌드의 혼합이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정답은 throughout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으로 자주 나오는 전치사예요. 꼭 외워가시고요. 음... during이 나와서 이것도 한번 좀 잡고 들어가자면 이 친구가 우리 지금 상반기에 정답으로 출제됐었다. 아마 이월에 출제됐었던 거다라고 제가 아까 적중 레코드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 친구를 엄청난 단서로 잡아서 삼월 십이 일 일 차 시험에서 파트 파이브 문제 좀 어렵게 나온 거 있었죠. during 다음에 밑줄 들어가고 뒤에 주어 동사 나와가지고 너 여기다가 뭐 쓸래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전치사 뒤에 새로운 주어 동사 나오면서 절을 이끌어 줄 수 있는 명사절 접속사 자리로 출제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도 활용 가능하구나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It's hard to tell how 라고 들어갔어요. 자, 일단 여러분 how는 두 가지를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먼저 나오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특이한 어순 하나랑 아니면 그냥 정상 어순으로 들어가는 거, 목적어든 보어든지 간에 정상 어순으로 들어가는 거, 이 두 가지 형태만 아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토익에서는 특이한 형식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how, 형부, 주어 동사 입에 좀 많이 붙여주시길 바라고 지금 주어져 있는 선택지 A, B, C, D 봤을 때에도 어, tive로 끝나서 형용사가 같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It's hard to tell how effective the new medicine is 하고 들어가 있죠. 주어 동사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In treating chronic heart conditions라고 해서 만성적인 심장 질환을 다루는 데 있어서 새로운 약이 얼마나 효과적일지를 말하기는 어렵다. 너무 좋죠. 얼마나라고 해석이 되어지면은 how 형부 주어 동사고 어떻게 라고 해석이 되어지면은 뒤에 정상 어순이 들어간다. 이렇게 해석적으로도 구분하는 방법 같이 갖춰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effective도 마찬가지로 삼월 일 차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정답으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우리 effective는 여러분 지금은 제가 그냥 효과적인이라는 단독 의미 형용사로 쓰이는 거 설명을 드렸지만 이번 가장 최근 시험에서 나왔던 것은 뭐, 뭐, 부로 언제 언제부터 이거 제가 정말 여러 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뭐 effective라든지 동의어로 쓸 수 있는 거 뭐 starting이라든지 뭐 beginning 아니면 as of, as from 이런 거 뒤에 시점 표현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뭐 새로운 정책을 시행한다라든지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니까 추가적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뭐 이 문제는 어, 대명사 문제가 좀 이렇게 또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보통은 이제 인칭 대명사, 소유격을 가장 많이 출제를 하곤 하죠. 어, 그런데 요거 딱 봤을 때 어, 쌤 저 여기 because라는 접속사가 들어가고 여기 주어 자리니까 해석을 좀 해서 여기 뭐가 들어갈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보실 수도 있으나 구조적으로 봤을 때 is 보이고 important 이라는 형용사와 to부정사가 들어갔으므로 많이 들어보셨죠? 진주어와 가주어 분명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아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it이라는 대명사 정답을 고르실 수 있겠죠. 뭐 important 대신에 뭐 difficult 많이 들어가죠. easy 뭐 아니면은 뭐 essential이라든지 crucial 아니면은 C입니다. 뭐 vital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같이 기억해 주시고 가주어 it과 진주어 to 부정사 사이에 자주 들어가는 형용사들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입니다. That, then, whose, which라고 들어가 있고 than만 접속사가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접착력이 없는 친구예요. 저 친구는 그냥 일단 딱 봤을 때는 비교급이 먼저 생각나시는 게 어, 맞겠고요. 일단 올라가서 than이랑 whose랑 which가 접속사긴 접속사인데 내가 얘네들을 관계의 대명사로 봐야 될 것인지 아니면 명사절의 접속사로 보고 문제를 풀어야 될 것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뭐다? 바로 빈칸 앞에 명사가 있냐 없냐 이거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빈칸 앞에 명사가 들어가 있으면 그 명사를 수식해주는 관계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 문제가 되겠습니다. 명사절 접속사는 앞에 명사가 없습니다. 관계 대명사다라고 판단하셨으면 스텝 일, 이 친구 선행사 사람으로 들어갔구나 확인해 주시고 스텝 이, 뒤에 있는 어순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sales figures are 이 형식 동사 들어가면 뭡니까? 완벽한 문장이다. 우리가 주어를 쓰고 타동사가 들어갔을 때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다시 말해서 주어 쓰고 일 형식이나 이 형식 동사가 들어갔다? 여러분들이 이 형식 뒤에 있는 거 구조 분석 못한다고 해도 주어 쓰고 타동사 삼, 사, 오 형식이 아니라 일, 이 형식이 나오고 주어가 있다? 그럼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그리고 헷갈린다? 의를 붙여보세요. 직원들의 판매 수치는 are consistently high all year round. 직원들의 판매 수치는 지속적으로 일 년 내내 높다. 해석 잘 되죠. 의를 붙여서 해석이 잘 된다. 소유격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유격의 관계대명사 whose 들어갈 거고요. 소유격 관계대명사 정답 나올 때 됐습니다. 잘 정리해서 시험장 가시길 바랍니다. 느낌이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vocabulary 몇 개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다가오는 총회다라고 들어가게 되면은 upcoming이죠. upcoming, 다가오는.
신상품을 출시하다, launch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Launch a new product. 그래서 뭐 론칭 이벤트 이렇게 한국에서 이야기 많이 하기도 하죠. 합의에 도달하다라고 들어갈 때는 여러분, 여기서는 reach를 써주셔야 돼요. Reach an agreement가 collocation이에요. 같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덩어리째로 외워 가셔야 되겠습니다. 비용을 충당하다, cover. Cover를 뭔가를 덮다, 아니면 보도하다, 취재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이렇게 비용을 충당하다라고도 쓸 수 있어요. 어, 내가 커버 쳐줄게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cover, 충당하다 이런 느낌 같이 좀 가주셨으면 좋겠고 discover는 발견하다라는 뜻이죠. 서비스를 거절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이거 진짜 중요한데 observe는 관찰하다. 근데 여러분, 관찰하다는 수능. 수능에서는 관찰하다라고 나와요. 토익에서는 observe, 똑같은 observe인데 뭔가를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정책이나 규율이라든지 규칙이라든지 그런 거를 따르다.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단어 좀 기억해 주시고 reserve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예약하다죠. 그래서 뭐 I would like to reserve a table. 제가 테이블을 예약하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하는데 reserve는 예약하다 뿐만 아니라 어떤 권리를 가지다, 보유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reserve the right라고 하면 권리를 가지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right도 여기 지금 the를 썼죠. 명사로 들어갔을 때는 권리란 뜻입니다. 인권, human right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right라고 하면 뭐 오른쪽에 올바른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건 이제 형용사고 명사로 권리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육 번입니다. 자, distinction, 구별, submission이면은 뭐 제출하는 거, circulation, 순환, interruption은 뭐 방해라든지 뭐 중단이라든지 그런 식의 뜻을 가지는 단어들 쫙 들어가 있고, the maintenance division 느낌 바로 오셔야 돼요. 유지 보수과예요. 유지 보수 division에서 will be doing repairs, 수리를 할 거래요. On Friday, 금요일에 that require a short 뭐뭐뭐 in electricity to this office. 사무실에 수리를 하게 되면 전기가 일시적으로 중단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적합하게 들어가는 거 interruption 정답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분 부스터샷 잘 맞으셨나요, 여러분? 성적 잘 받고 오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